22번. 오늘 부교재 다 끝나. 22번부터 23, 24, 25번까지. 25번까지가 시험 범위니까. 아, 범위가 이번에 많아서 그래서 걱정이야. 이번엔 좀 충분히 복습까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야, 이 범위가 계속 추가되고 모의고사까지 들어가는 바람에 결코 시간이 많지 않네. 오늘 제 문제는 특별하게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평이해. 뭐 평이하다 그래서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라 공부하기가 그냥 평이하단 말이야. 22번 삽입 문제. 뭐 늘 보는 것처럼 주어진 문장에 연결어 그러나가 들어있죠. 그러나 blocking. Block이 명사로 무슨 뜻이니? 벽돌 같은 거 아니면 구획 이런 뜻이지. 동사일 때 제일 유명한 거는 뭔가를 차단하다, 가로막다야. 배구 경기 같은 데서 blocking 있잖아. 그치? 여기서 block은 생각이 차단되다라는 의미로 쓰인 거야. 갑자기 뭔가 생각이 안 나. 갑자기. 일시적으로. 그렇게 쓰인 거야. 블락이 그런 식으로 쓰일 땐 자동사거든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일시적으로. 그러나 이 blocking은 일시적인 이런 생각의 차단이 occurs, 발생한다. most often, 가장 자주, 최상급인의 부사에 with people's names, 사람들의 이름에 대해서. With라는 전치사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대해서 이런 의미로 쓰인 거야. 되게 좀 안 좋은 거 있잖아. 안 좋은 거 뒤에 with가 뭐뭐에 관한 뭐 problem with, difficulty with, blocking with 이런 식으로 뭐뭐에 대한 어떤 문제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이름에 대해서 blocking이 가장 자주 발생한다. 그러나라고 했잖아. 그러나 사람들의 이름에 대해서 생각의 차단이 가장 자주 발생한다. 가장 자주. 그러니까 이 앞에는 이 blocking이 어떤 그런 거에 occur 발생한다. 그런 얘기가 나오겠죠. Blocking은 뭐 이런 이런 경우에 발생한다. 하지만 이름의 경우에서 가장 많이 발생한다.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니? 흐름이? 볼게요. 한 문장씩. 지금 봤고요. 이 문장이 주어진 문장이었어.
Blocking이 발생한다. 가장 자주 사람들의 이름들에 대해서. Blocking은 일어날 수 있다. Occur는 자동사야. happen과 같은 말이지. In diverse 또는 diverse. 다양한이잖아. 다양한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그 다양한 상황을 보여주겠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일시적인 생각의 차단이 발생할 수 있어. 근데 이름의 경우에 가장 자주 발생해. 이런 흐름일 거 아니야. 뻔한 거죠. Engaged. 자, 문장 처음에 이렇게 생긴 단어가 나왔어. 무조건 과거 분사라 그랬죠. 문장 처음에 이렇게 동사에다 ed가 붙어있는 형태로 문장이 시작되면 과거 분사야. 왜냐면 이렇게 생긴 동사의 과거형이 문장 처음에 올 수가 없단 말이야. 동사의 과거형이 문장 처음에 올 수가 없으니까 그런 거야. 분사구문이죠. 분사로 시작됐는데 컴마 다음에 절이 나오잖아, 주절이. 분사구문이야. 수동태 분사구문. 그럼 이게 engaged냐 engaging이냐 그렇게 나올까? 그렇게는 안 나올 거야. 왜냐면 자, engage라는 동사는 자동사로도 쓸 수 있고 타동사로도 쓸 수 있거든. 지금 이건 engage가 타동사로 쓰여진 게 수동태가 된 거야. 이 앞에 being 생략된 거니까. 그러니까 어떤 일에 관여되다 할 때 be engaged in 이렇게 해도 되고 그때 engage는 수동태가 된 걸로 봐서 engage가 타동사로 쓰인 거죠. 근데 engage 그냥 자동사로 engage in 같은 의미로 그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를 engaged 안 하고 engaging 해도 되니까 여기는 시험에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냥 이게 분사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핑크 색깔로 해놓은 거지. 이거는 engaging이 돼도 크게 틀린 게 없어. 참고. 캐주얼은 뭐야? 편안한. 일상적인 편안한 그런 대화에 관여할 때, 관여되어질 때. 직역하면 일상적인 편안한 그런 대화를 할 때 당신은 블락. 일시적으로 생각이 차단된다. 자동사라 그랬죠. 그런 뜻일 때는 그래서 전치사 on이 붙은 거야. You block on a word. 어떤 단어에 대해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어? In the middle of 전치사야. 뭐뭐 한 가운데. Sentence 문장이잖아. 물론 sentence가 다른 그런 글에서는 선고, 동사로 선고하다. 판사가 형량을 선고하다. 선고 그런 뜻도 있지만 이건 문장이죠. 문장 한가운데 있는 어떤 단어에서 당신이 막힌다. 우리도 막힌다 그러잖아. 편안한 그런 대화에 여러분이 참여할 때 여러분은 문장의 한가운데 어떤 단어에서 일시적으로 막힌다. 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어떤 말을 하려고 하는데. 다양한 상황 중에 하나죠. Stage actors. 예를 든 거잖아. 무대에서 서는 배우야. 연극 배우지 그러니까. 그지? 그냥 actor 하면 다양한 배우인데 stage actor라고 쓰니까 연극 배우야. 연극 배우들은 두려워해. Those, 그 relatively 상대적으로 rare 드물지만 embarrassing 난처하게 만드는, 창피하게 만드는 그런 순간들. 연극 배우들은 연극 배우들은 직접 무대에서 그냥 실시간으로 공연을 하잖아. 그지? 갑자기 대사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럼 얼마나 당황스러워. TV나 영화의 그런 배우들은 no good, NG, NG하고 끊고 어? 다시 찍으면 되잖아. 연극은 그럴 수가 없단 말이야. 관객들이 바로 다 앞에서 보고 있는데. 연극 배우들은 두려워해. 자, 이게 왜 those야 that이 아니라 뒤에 복수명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지? that은 복수명사를 꾸며줄 수 없기 때문에 that 대신 those 쓴 거야. 그 상대적으로 rare, 희귀하지만 rare랑 embarrassing이 병렬된 거야. 두 형용사가 지금 병렬돼서 저 moment를 수식해주고 있는 거야. embarrass란 동사가 창피하게 하다, 난처하게 하다라는 뜻이야. 현재 분사니까 창피하게 만드는, 난처하게 만드는 그 순간이, 대사를 잊은 순간이 그 배우들을 난처하게 만들 거 아니야. 분사가 명사를 수식을 할 때는 수식을 받는 명사가 의미상의 주어야. 그 순간이 난처하게 만드는 거지, 배우들을. 그러니까 현재 분사를 해야죠. 여기를 만약에 과거 분사 쓰면 순간이 난처함을 느낀다. 순간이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난처함을 느껴. Embarrassed 하면 안 된다는 거야. Embarrassing. In a scene. 어떤 장면에서. 연극 장면이겠지. 그지? When they block on their lines. 그들이 block on their lines. 그들의, 이때 라인은 대사겠죠. 그들의 대사에서 그들이 막힐, 그지? 막힐 때. 쟤를 물론 그냥 접속사, 단순한 접속사로 봐도 되지만 얘들아, 엄밀히 말하면 이때 when은 관계부사죠. 앞에 명사가 있으니까. 엄밀히 말하면 관계부사도 물론 접속사이긴 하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자, 요 when은 관계부사고 선행사가 scene을 가리키는 거야. 요 when을 만약에 which로 주면 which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올 수가 없잖아. When은 관계부사일 때나 접속사일 때나 의문부사일 때나 언제나 완전한 절이 와야 되는 거니까 when이 맞죠. 자, 지금까지 문법 선생님 지금 핑크색으로 세 군데 해놨는데 이런 거는 그냥 안 낼 거예요. 뭐 내도 그냥 밑줄 쳐놔도 아무 의미가 없어. 자, 일단 얘 중요해. Embarrassing. 2번 아니고 한번 볼까? And 그리고 학생들은 다양한 상황 중에 첫 번째는 연극 배우, 두 번째는 학생들이야. 다양한 상황들이 좀 예로 등장하지. 그리고 학생들은 두려워해. 형용사 뒤에 나오는 of는 뭐뭐에 관하여라고 해석하는 거야. awful이 뭐야? 끔찍한. Realization, 깨달음, 인식. 끔찍한 깨달음에 대해서 두려워해. 거창하게 해석하면 이렇지만 뭔가 끔찍한 걸 깨달았을 때 두려워한다 그 말이지. 그죠? That.
명사 뒤에 that이 왔고 that 뒤에 완전한 절이 지금 보이네. 그 that은 뭐야? 동격 접속사죠. 동격 접속사. 이걸 어떻게 내? what이랑 구별하도록 낸단 말이야. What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올 수가 없어. That 이하라는 끔찍한 인식에 대해서 두려워해. 그들이, 학생들이야. 그들이 have blocked. 막혔어. On an exam answer. 자, 시험의 어떤 답에 대해서. 시험에 답을 쓰는데 쓰다가 막힌 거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번에 서술형 주관식을 갖다가 잘 외웠어. 외웠던 게 나왔어. 막 쓰다가 갑자기 어? 어떤 단어가 철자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아리까리한 게 C인가 S든가 이럴 때 다 있잖아. 그렇게 블락된 거란 말이야. 완전한 절이 왔죠? 그들이 어떤 시험 문제 그런 답에 대해서 막혔던, 그지? 근데 자, 명사 뒤에 절이야. 근데 그 답이 그들이 열심히 공부했었던 거야. 어? 열심히 공부했었던 거야. 어제 밤까지만 해도 쓸 수 있었던 건데 갑자기 막힌 거죠. 갑자기. 시험 볼 때 그런 사람들 있잖아. 어? 시험 볼 때 이렇게 시험만 보면 실수하는 사람들 있고 시험만 보면 이렇게 작아지는 사람들 있잖아. 그들이 공부했어. 부지런하게. 목적어 없죠? 그지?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야. 그들이, 학생들이 아주 부지런하게 공부했던 어떤 시험 문제의 답에 대해서 막혔다라는 그런 끔찍한 인식에 대해서 두려워한대. 그지? 어. 그리고 might 어떻게 병렬되나 보세요. might even 심지어 recall이 뭐야? recall이 remember지 뭐. 심지어 기억날지 모르는 spontaneously 저절로. spontaneous가 자생의, 자생적인, 저절로 발생하는 그 말이란 말이야. 그게 부사잖아. 저절로 생각날지 모르는. 그래. 그러니까 막혔었어. 그들이 밤새 열심히 공부했던 그런 시험 문제에 막혔었어. 근데 심지어 저절로 생각날지 모르는 after finishing the test. 시험이 끝난 후에는. 아, 시험 볼 때는 생각이 안 났는데 시험이 끝난 다음에 답안지 낸 다음에 그때 생각이 났어. 그런 경우 다 있잖아. 예를 들면 뭐 spontaneous라는 단어 이걸 서술형에 써야 되는데 아, 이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난 거야. 어제까지만 해도 열심히 공부했던 건데 답안지 낸 다음에 이 단어 갑자기 탁 생각나는 거야. 그런 경험들 다 있죠. 그지? 얼마나 속상해. 2번도 아니고 3번도 아니네. 그지? 자, 이런 것들은 그냥 다 다양한 상황 중에 속하는 거고 이 blocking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이름에서라고 했잖아요. 이름. 아직 이름 얘기 안 나왔죠. 무대 배우들이, 연극 배우들이 대사를 까먹어. 학생들이 있죠. 답을 쓸 때 순간적으로 답의 일부를 까먹어.
4번일까? In surveys. Survey가 뭐라 그랬어? 설문, 설문조사. 동사일 땐 설문조사하다고 그랬죠? 원래의 뜻은 뭐냐면 토지 같은 거, 토지 같은 거에 측량, 측량하다 이런 뜻이야. 원래 뜻은. 사전을 찾아보면 제일 먼저 그 뜻이 나올 거예요. 측량. 토지조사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가 수능 독해에서는 거의 설문, 설문조사라는 의미로 거의 쓰여요. 여기서 그렇게 쓰였어요. 설문조사에서 that 관계대명사고요. 잘 보세요. Probe야. Prove가 아니라 지금 나온 거는 B야, B. 발음 probe야. Probe. 우리가 익숙한 건, 우리한테 익숙해 있는 건 V. Prove지. Prove, probe, prove. 이게 뭐야? 뭔가를 증명하다 또는 증명되다지. 얘는 probe는 이게 명사일 때 많이 쓰이건 명사일 때는 작은 소형 탐사선이야. 어떤 연구를 위해서 사용되는 작은 배나 비행기를 probe라고 해. 명사일 때는. 동사일 때는 탐사하다지. 탐사하다. 뭐랑 똑같은 말이야? 탐사하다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단어가 뭐야? Explore죠. 얘랑 같은 말이야. 똑같은 말이야. 자, 지금 저 어이구, 동사로 쓰였어. 손에 힘이 없어. 어휴. 탐사하다, 설문을 무슨 탐사해? 조사하다겠지. 그치? 의역을 해야 되겠죠. 다양한 유형들을 조사하는 설문조사에서 뭐에 대한 memory failure. 기억의 실패, 그치? 기억 상실이죠. 기억 상실의 다양한 종류를 조사하는 그런 설문조사에서 일상적인 삶에서, 일상에서 기억 상실의 다양한 타입, 유형들을 probe, 조사하는 설문에서 blocking, 주어 자리야. 그러니까 블락하면 안 되겠죠. 주어 자리니까. 주어 자리에 동사를 쓰면 안 되니까 block이 blocking 또는 to block. 막히는 것. On the names. 이제 나오잖아요. 그지? 어? 이름에 대해서 막히는 것. Of familiar people. 친숙한 사람들. 그것도. 어? 친숙한 사람들. 이번 추석 때도 어? 선생님 직접 경험했다니까? 추석 때 선생님 사촌 동생의 자식들 어? 인사 왔단 말이에요. 우리 엄마네 집에. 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애들 이름이. 어? 갑자기 어, 누구 왔구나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생각이 안 난 거야. 얼마나 당황스러운지 얼굴이 빨개졌어. 그 사촌 동생이 아, 형 벌써 치매 왔어 이렇게 농담으로 농담으로 그렇게 해서 넘어갔는데 어우, 얼마나 미안하고 그냥 그런지. 어? 삼촌이 돼가지고 조카 어? 이름도 까먹은 거 아니야.
친숙한 사람들의 이름에 대해서 막히는 것. Invariably. 자, vary가 뭐야? 변화시키다, 변화하다. 그런 뜻이지? able 붙였어요. 변화할 수 있는. 그러니까 y가 i가 된 거지. variable 하면 변화할 수 있는, 가변적인. in이 붙으면 뭐야? 불변의, 변화할 수 없는, 불변의. 그거의 부사잖아. 부사. 불변으로 변하지 않게, 그러니까 틀림없이죠? 틀림없이란 말이야. 친숙한 사람들의 이름에 대한 그런 일시적인 생각이 안 남은 틀림없이 emerges, 나타난다. emerge가 이렇게 떠오르다라는 뜻이잖아. 주어가 동명사야. 동명사는 3인칭 단수 취급해야 되잖아. 그래서 s가 붙어있죠. emerge 안 되고. 그래. 어디에서? At 전치사랑 near랑 전치사가 병렬된 거야. or로. 그러니까 at the top of the list, near the top of the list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그 목록은 뭐야? 기억상실의 그런 유형의 목록이겠지. 설문조사를 했단 말이야. 당신들 이렇게 일시적으로 기억이 상실됐었던 그런 경우를 한번 쭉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열거해 주세요. 그런 설문을 했는데 그 목록의 맨 꼭대기에 또는 꼭대기는 아니지만 그 꼭대기 근처에 1등, 일시적인 그런 blocking의 1등 친한 사람 이름 까먹기, 아니면 뭐 2등, 3등, 그지? near니까 그 목록의 위에, 맨 위에 또는 그 위에 근처에서 틀림없이 나타난다. 이런 설문조사에서 그 답 4번 아니야. 그러니까 가장 자주 이름에서 발생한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근거로 이런 설문, 그치? 이런 설문을 근거로 제시한 거예요. 4번이죠? 원래 문제 이렇게 쉬웠단 말이야. Blocking이 친숙한 그런 이름에서 가장 잘 등장한다. 역설적으로. 어떻게 낯선 사람도 아니고 가끔 보는 사람도 아니고 자주 보는 사람들의 이름을 갖다 blocking, 얼마나 당황스럽겠어. Name blocking, 이름에 대한 그런 기억 안 남은 특히 troublesome이 뭐야? 문제를 일으키는. 그지? Troublesome. Trouble의 형용사란 말이야. Trouble이 문제잖아. Troublesome. 문제를 일으키는, 문제가 되는. 이름에 대한 일시적인 그런 기억상실은 특히 문제가 된다. For older adults. 더 나이 든 어른들에게는. 그래, 선생님 직접 경험했다니까. 즉, 콜론, 즉. The single biggest complaint. 단 하나의 가장 큰 불평. Complain의 명사가 complaint죠. Complain은 자동사야. 불평하다, 항의하다. 그 명사가 complaint야. 불평, 항의. 근데 여기서는 불평, 항의보다 이런 거. 여러분이 병원 가서 의사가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그러면 아우, 저 목이 아파서요. 어? 머리가 아파서요. 배가 아파서요. 그런 걸 complain이라고 하는 거야. 그걸 불평한다고 하진 않는 거지? 그치? 어? 자기 어떤 증세를 말하다라는 뜻도 있어. Complain이. 그거의 명사야. 그러니까 단 하나의 가장 큰 그런 증세 설명.
Of cognitive difficulties. Cognitive는 cognition 되게 중요한 명사잖아. 이게 뭐야? 우리의 인지력이지, 인지. 인지 능력. 인지가 뭐야? 판단이야, 판단. 우리 뇌가 어떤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을 cognition이라고 하는 거야. 거창하게 인지 능력이지 판단이란 말이야. Judgment의 뜻이야. 그 형용사야 cognitive. 인지적인 어려움. 인지적인 어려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잖아. 어, 쟤가 누구지? 인지적인 어려움에 대한 단 하나의 가장 큰 그런 증세에 대한 호소다. 그런 호소는 저기 주어죠. By adults. 성인들에 의한. Past가 전치사로 쓰였네. Past가 명사일 때는 과거죠. 형용사일 때는 과거에 지난. 전치사일 때는 뭐뭐를 지난. Age 50. 50세 이상의. 그제? By far. By far는 뭐야? 훨씬 그 말하냐? 훨씬. 50세 이상. 그리고 그 훨씬. 50세 이상 그리고 그 훨씬 이상의 성인들에 의한 인지적인 어려움에 대한 단 하나의 가장 큰 그런 불편함의 호소는 포함하고 있다. 주어가 complaint 단수야. 단수 동사 썼죠. Involves 이렇게 s 빠지면 안 돼. 이런 나이 든 성인들의 이런 호소는 포함하고 있단 말이야. 뭘 포함해? 문제들. 문제들을 포함해. 여기 지금 ing는 뭘까? 자, 영어에서 problem이라는 명사 뒤에 problem, difficulty, time 이런 거 뒤에 이런 명사 뒤에 나오는 전치사 in은 관용적으로 생략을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원래 problem in 동명사, difficulty in 동명사, time in 동명사인데 요 in을 안 써도 된단 말이야. 숨어 있는 거야, 여기. 그럼 in 다음에 ing는 뭐뭐 하는 데 있어서죠? 기억하는 데 있어서의 그런 어려움들을 포함한다. 됐나요? 여기 동명사가 와 이제 여기를 만약에 동명사를 안 주고 to부정사를 줬어. Remember. 이렇게. 그럼 틀린 거야. 왜? 앞에 전치사 in이 숨어 있는 거라니까? 전치사 뒤에 to부정사는 쓸 수가 없잖아요. 동명사가 와줘야 되는 거야. 이름들을. 친숙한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는 데 대한 어려움을 포함하고 있다. 자, 이 문제 문법 나올 수 있는데 특별하게 중요한 문법이 없단 말이야. 나올 수도 있지만 확률적으로 높진 않아요.
그 다음 주제. 원래 문제가 이게 삽입 문제였으니까 삽입은 안 나오겠고 배열. 이 문제를 배열 문제로 바꿔낼 수 있죠. A, B, C 달라고 나눠가지고 주제가 바로 뭐야? 이름을 기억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문제. 그지? 이름을 기억하는 데 대한 어떤 blocking. 여기 지금 나와 있잖아. 여기 바로 딱 나와 있죠. 이게 그대로. Blocking on the names of familiar people. 이게 주제야. 주제가 그냥 글 안에 들어있어. 이 글 안에 들어있어요. 친숙한 사람들의 이름에 대한 일시적인 기억 상실. 친숙한 사람들의 이름에 대한 기억의 차단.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blocking이 자주 일어나는데 그 중에서도 친한 사람들의 이름의 경우에 가장 blocking이 자주 일어난다. 이게 주제란 말이야. 낼 게 저거밖에 없어. 문법, 주제, 배열. 오늘 세 문제 중에서 출제 가능성이 제일 낮은 문제야. 요게 물론 개인 취향이니까 뭐 이걸 또 낼 수도 있는 게 내는 선생님이 있겠죠. 낸다면 저렇게 낸단 말이야. 문법, 주제, 배열. 저거밖에 없어요. 여기서 뭐 서술형 나올 만한 것도 없고 여기서 특별하게 서술형 나올 만한 것도 나오면 딱 저거야. 문법, 주제, 배열. 출제 확률 한 50% 정도.